어, 어저께 여러분들 월요일 날 그 아침에 그 원웨이 다음날 패턴을 예상했었는데 시가 고가로 해서 밀렸죠. 근데 여러분들 매수를 했다가도 어, 방장도 좀 매수를 나왔는데 그 좀 의심이 됐죠. 수급적으로. 수급적으로 많은 의심이 됐기 때문에 조심했던 상황이고, 오후에 그 이백구십삼 점 팔공 써라. 그게 갭자리예요. 이백구십오 이하에서는 전략적으로 매수가 대응이 된다. 어, 종가는 정확한 상황이 안 나왔어요. 나스닥 서버 하락, 선반영, 뭐 그리고 그 개인들의 품매도 과다. 이건 흔들릴 수 있다겠죠. 금요일날 그랬잖아요. 묻지마 상승은 나오지 않는다. 그죠? 개인들의 품매도 과다. 이거는 상승의 발목을 잡고 있는 거였죠. 그래서 오늘 어, 또 이번 패턴이 금요일날 양봉, 그리고 어저께 음봉, 냉온 패턴이에요. 냉탕, 온탕. 이것도 체크해야 되고요. 그래서 변동성이 낮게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터지는데 이것이 일봉상 양음으로, 그죠? 냉, 온탕, 냉탕으로 지금 변동성이 터지는 거를 뭐 어저께, 월말 첫날 어저께 체크할 수가 있었어요. 예, 여러분들이 어, 종가에도 매도냐 매수냐 이게 확실하게 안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도 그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뭐 남북정상회담이 있고 이 분위기가 어떻게 이어질지 모르겠는데, 제일 중요한 건 또 여러분들께서 어저께도 건지 선생님이 그 환율을 체크해 줬죠. 환율을 혹시 방장이 그 체크하게 하겠지만 환율 상승인다 하락인다 게시판에 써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백구십삼 점 팔공 뭐 갭 부분이라고 어저께 또 테이블님이 체크해 줬죠. 그 부분 우리가 체크하면서 어, 보겠습니다. 일단은 그 육십 분 봉도 풋옵션 이렇게 보면 위치가 꼭대기예요. 그죠? 그래서 따라가는 매도 요거 좀 조심을 하고요. 그리고 개인 품매도가 계속 과다해서 발목을 잡는데요. 이런 부분 확인하면서 차분하게 대응하겠습니다. 자, 일 분 남았습니다.